안녕하세요. 여러분은 지금 꿈, 사랑, 행복을 가꾸는 대구 칠성초등학교에 계십니다. 안전사고 발생 시 대처 요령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비상시 소화전의 발신기 버튼을 누르세요. 물에 젖은 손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으세요. 자세를 최대한 낮추세요. 유도등에 따라 침착하게 이동하세요. 소화기 사용 방법. 안전핀을 뽑아주세요. 노즐을 빼고 불 쪽을 향하게 합니다. 손잡이를 힘껏 움켜쥡니다. 불 쪽을 향해 골고루 분사합니다. 여러분이 계신 곳을 확인해 주세요. 보다 안전한 대피를 위하여 가까운 출구와 비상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비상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이니 신속하고 안전하게 대피해 주세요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전 교직원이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대구 칠성초등학교.